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. <gasps> 와, 오늘은 제가 왕꼬들빼기 있죠. 여러분, 왕꼬들빼기라고도 하고 씨앗동이라고도 하고 토끼풀이라고도 하는, <gasps> 와, 이 씀바귀과죠. 이게 엄청 군락지를 만났어요. 지금 오빠가 저에게 알려줘서, 아, 오빠도 이렇게 연한 거 따다가 맛있게 해서 밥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여러분, 특히 암 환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물들, 이게 항암도 뛰어나다 그러고 위야도 특히 위에 굉장히 좋잖아요, 여러분. 와, 여기 지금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. 군락을. 자, 이게 지금 산 밑인데 저 위에는 또 산딸기가 저렇게 산딸기가 저렇게 있어요, 여러분. 산딸기가. 자, 보세요. 와, 산 밑에 산딸기가 저렇게 많아요. 오빠가 뱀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여러분, 이 왕꼬들빼기 보세요. 이렇게 좋아요. 너무나 부드럽고, 저희는 송어회에도 <coughs> 죄송합니다. 송어회에도 넣고 있거든요, 여러분. 자, 가, 간이 안 좋으신 분들, 제 주변에 간이 안 좋고 간경화 이런 분들이 있죠. 이건 너무 좋아해요. 너무 좋아하고요. 또 그 암 환자분들, 암 환자분들이 가장 좋아하고, 또 이거 어르신들의 장수식품이 바로 이 왕꼬들빼기랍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게 지금은 많은 분들이 재배를 해서 이렇게 자연산으로 이렇게 군락을 이루는데 만나기가 어렵거든요. 대부분 다 재배를 해서 나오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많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. 이게 씨앗동이 저희 오빠도 매일 여기서 뜯어다가 부드럽게 쌈 싸먹고 한답니다. 여러분이 시골에 사신다면 정말 이런 걸 맛보실 수 있어요. 이제 여러분들이 시골에 안 사셔도 우리가 함께하는 날이 꼭 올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때까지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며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